슬기야, 나 진짜 어이없어. 너 그 수호 기억나? 수호? 아, 그 헌팅 술집? 헐. <laughs> 너 아직도 걔랑 연락해? 아우, 난 진지했는데. 무슨 술 마시더니 모텔을 가재.
야, 됐고, 술이나 한잔하게 나와. 내가 살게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어디 갈 건데? 첫 꿈인 거 보니까 불안한데.
응?
당연히 헌팅 술집 가야지. 나 헌팅 술집 안 가. 나 옷을 봐라. 나 오늘 존나 우울해. 아이, 알았어. 호프집 가자, 호프집.
야, 야,
야, 세상에 남자 존나 많아. 근데 난 좀 진지했단 말이야, 마. 아, 안 되겠다. 오늘 험술 가자. 기분 풀러. 아, 안 간다고 했잖아.
제발, 나 김슬기의 소원이다.
아, 진짜. 남미새년 내가 졌다 졌어.
I know it will feel the electric feel.